어떻게 무반주로 불러?
그럼 나경이가 무반주로 괜찮아요?
네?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불러주실 수 있어요?
말해봐.
더 크게!
아, 안 할 수가 없다. 아, 근데 음원이 아, 지금 방금 준비했어요.
재영 씨 그만하세요.
아, 매니저님이 급하게.
어머, 어머.
지금, 아, 지금 아, 지금 급하게.
어머. 뭔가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 그 혹시 혹시 누구랑 대화하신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매니저님이 악기를 직접 쳐주시기
아,
아,
다재다능 라이브로.
어, 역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가볼까요? 아, 네.
여러분
국민이 형, 네 번째 계신 분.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 진짜 크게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주세요.
네!
네, 오늘 어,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가보자고.
야, 이거, 야, 야,
가지마 누구야?
같이 말아보자고.
야, 이거 꼭 봐야 돼.
비행기는 넘어 저 피들 속에 check-in. 난 너를 몰래 hashtag 너와 함께면 나 어디라도 좋아. 일초에 훌쩍 여기저기 거기 right. 내 손잡아. 안녕 맘에 비서같이 우리들만의 파도 타기 볼게 우린 너무 많아. 하루 종일 더 깊이 빠져 어느새 시간이 멈춰 온종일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Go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now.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now. Go with me now. 넌 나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oh. 아름다운 city lights 분위기에 물들어 펼쳐진 motion 우리 fashion 시작된 motion 웃음이 번져 비밀스레 그려지는 미래 우린 같이 이렇게 또 밤새 너를 따라 너를 따라 한 발 두 발 날아가. 종일 뒹구는 주말같이 끝을 모르는 파도 타기 함께 우린 너무 많아. Oh my my 다른 발걸음을 맞춰 우리를 사이를 가까워진 것만 같아. Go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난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진 맘 바쁜 timeline. No we can't stop. 손끝이 또 흔들려 가슴이 또 일렁여 어쩔 줄 모르고 난 Go with me now. 이렇게 둘이 아주 멀리. Follow me now. 만지던 미소는 너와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now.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now. We go now. 우리가 연결된 시간. We go, we go, we go, we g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고 가세요.
건양대 최고!
원래? 아니 생각보다 그다음 그다음 뭐야? 나 백지영.